안녕하세요. 초록이들과 썸 타는 그린썸입니다. 예전부터 어, 몇몇 구독자님들께서 요청하셨던 파키라, 이번에 화원에 갔다가 아담하고 목대가 쭉 뻗은 실해 보이는 애가 있길래 데려왔어요. 키우는 방법 그리고 가지치기에 대해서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요. 파키라 가지치기는 얘만 봐도 어렴풋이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기존에 한 줄기가 나온 걸 생장점을 싹둑 제거해 버렸죠. 그러면 이 줄기 주변으로 새순이, 새 줄기가 막 돋아나면서 몇 줄기가 올라와요. 그럼 훨씬 더 풍성해지죠. 긴 줄기 중간에서 잘라도 되고요. 아랫잎들 몇 장 남기고 잘라주면 잎 겨드랑이에서 또 새 줄기가 나와요. 제가 어, 올려드린 가지치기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얘를 분갈이를 해줄게요. 코코피트에 삽목한 상태예요. 저는 이거를 좀 털어내고 분갈이 해볼게요. 이렇게 작은 화분에 굵은 목대로 이렇게 딱 있으니까 초보자분들께서는 신기해 하시는데 사실 얘네들은 삽목한 애들이에요. 화원에 가면 이렇게 큰 관엽 식물들 덩치보다 작은 화분에 심겨서 이렇게 노끈으로 고정해 놓은 거 보셨죠? 우리나라에서 유묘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굵게 키우려면 한 십 년, 이십 년 더 오래 막 걸려요. 온실을 만들어서 막 아열대 기온 그런 환경처럼 막 유지를 해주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죠. 원산지에서 이렇게 큰 개체들을 뿌리까지 다 살리고 흙에 담아서 화분으로 수입하는 건 많이 까다롭고 또 많이 번거로운 일이에요. 그렇게 하면 뭐 많이 수입을 못하게 되겠죠. 외국의 흙은 국내 반입도 좀 어려운 편이에요. 뭐 국내 토양을 오염시킬 수도 있고 뭐 선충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. 검역 단계도 오래 걸리고요. 그래서 이런 관엽식물들 원산지에서 수입할 때 대개 밑둥, 윗줄기까지 댕강 막 다 잘라서 나무 토막처럼 그런 형태로 이제 배를 타고 단체로 오게 되는 거죠. 한국 농장에서 얘네를 이제 삽목해서 뿌리를 내리고 새잎을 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간혹 뿌리가 좀 덜 내린 애들이 시장에 좀 있을 수 있어요.
뿌리가 좀 이상한데요? 좀 쎄한 느낌? 뿌리가 이렇게 죽은 뿌리들이 막 보여요. 얘를 이렇게 뜯어내면 호수처럼 가운데가 텅텅 비어있고 죽어있는 게 좀 많아요. 어, 조금만 털라 했는데, 어, 좀 많이 털어봐야겠어요. 어, 헐, 맙소사 이 아래쪽이 물렀어요. 어, 약간 물컹해서 껍질을 쑥 손으로 눌러보니까 이렇게 물러서 푹푹 들어가요. 건강한 목대는 단단하고 껍질을 까봐도 이렇게 뽀얗고 단단하거든요. 손으로 이렇게 한다고 안 눌러져요. 어, 이런 거를 보니까 이 속도 좀 의심스러워요. 잘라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화원이나 꽃집에서도 이렇게 모르고 판 거예요. 겉은 이렇게 멀쩡했잖아요. 만약에 분갈이 하려고 뽑았는데 저처럼 이렇게 나왔다 이러면 어, 이렇게 막 후벼 파지 마시고 이거 그대로 구입한 화원에 들고 가셔야 돼요. <laughs> 바로 환불해 주시거나 교환을 해 주시죠. 아, 속이 이렇게 썩고 문드러졌을 줄이야. 사람도 식물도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이 어떤지는 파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죠. 이렇게 파키라가 이렇게 목대가 물컹거린다거나 이렇게 막 물러 있다면 잘라줘야 돼요. 안 무르고 깨끗하고 단단한 곳까지 확실히 잘라주셔야 돼요. 그런 후에 물꽂이로 다시 뿌리를 내리면 되는데요. 알로카시아도 종종 이래요. 알로카시아도 얘처럼 이렇게 목대를 댕강 잘라가지고, 어, 삽목해서 이렇게 판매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알로카시아나 뭐 이런 파키라 얘도, 어, 과습 주의하시고요. 어, 화분은 그렇게 너무 크지 않게 선택하는 게 좋겠죠. 얘네들은 과습이 오면 이렇게 목대가 물러요. 무르고 썩어가지고 푹 들어가고 쪼글쪼글해지고. 그래서 분갈이 흙은 배수가 잘 되도록 상토에다가 모래나 큰 알갱이들, 뭐 펄라이트라든지 아니면 화산석들, 마사토 이런 애들을 좀 섞어주시면 좋겠죠.
아, 얘는 무름이 진행이 엄청나게 많이 돼 있는 상태예요. 이거는 이 출하 농장에서부터 이랬, 이랬겠다. 이거는 심각하네. 하, 이게 커터칼로는 자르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, 가장자리 부분은 너무 딱딱하고 이거 손 조심해야 돼요. 자르실 때. 물컹거리는 부분, 오염된 부분, 눈으로 딱 표시가 나요. 이런 부분은 모두가 다 제거되도록 잘라야 됩니다. 아주 깨끗한 단면이 나올 때까지 잘라주는 게 좋아요. 어, 그런데 얘는 이렇게 중간에 딱 가운데, 가, 가운데가 위까지 쭉 오염된 것 같아. 아, 돌려깎기 하는 것도 얘는 한계가 있는데 더 이상은 위로 못 자르겠어요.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, 얘는 중간이 좀 오염이 돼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뭐 살면 살고 죽으면 뭐 죽는 거고. 물꽂이 들어갑니다. 이걸 사온 데가 단골 화원이거든요. 그런데 이걸 들고 가서 보여드리고 얘기했더니 환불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시 또 파키라 새로 사왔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목대가 세 개 있는 거, 세 개가 이렇게 한 포트에 옹기종기 심겨진 건데 이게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갖고 와봤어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사질 토양, 모래가 되게 많이 섞인 그런 흙이죠. 물 빠짐이 아주 좋아요, 이런 흙이. 그래서 어, 어머, 지금 뿌리파리들이 <laughs> 어, 뿌리파리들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. 어, 어떻게 가져와서 제가 보통은 비카드 물을, 비카드 희석액을 좀 뿌려주거든요. 아, 그런데 얘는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안 뿌려주고 바로 그냥 엎었더니 난리가 났어요. 지금 뿌리파리들이 <laughs> 아, 얘는 뿌리가 실해요. 얘는 상태가 조-, 아주 좋아요. 배수성이 좋게 배합이 된 흙으로 분갈이를 해줍니다. 화분은 그렇게 크지 않은 곳에 옹기종기 심어줬어요.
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이 흙은 그대로 얼른 버려야 돼요. 뿌리파리들 여기서 또 많이 나올 거예요. 늦었지만 지금 비카드 희석액을 어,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뿌리를 많이 정리한 경우에는 메데넬 같은 거 좀 희석해서 주기도 합니다. 이렇게 물을 듬뿍 주시고 선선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음지에서, 밝은 음지에서 요양을 시켜주고 점차 좀 햇빛이 좀 밝은 곳으로 창가 쪽으로 옮겨줍니다. 파키라는 햇빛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직광은 안 되겠죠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